네, 일주론 사주 중급과정입니다. 이번 시간은 계미일주가 되겠습니다. 자, 계미일주가 어떤 일주인지 한번 보시죠. 일단 일주론 분석은 일지의 지장간을 먼저 이제 보는 거죠. 일지가 미토이고 미토의 지장간은 정을기가 되겠습니다. 계수 입장에서 이제 정화는 편재가 되겠죠. 그리고 을목은 식신, 기토는 편관이 되겠습니다. 계미일주 지장간도 모두 음으로 되어 있고 계수, 미토 전부 음이죠. 음적 속성의 일주, 계미일주이고요. 이제 십이운성상 계수가 미토를 보면은 이제 묘에 있죠. 십이운성 제일 낮은 단계죠. 절태양, 생육대, 병사, 묘에 있습니다. 고장지죠. 미토는 이제 목의 고장지죠. 예, 목의 고장지입니다. 중기에 해당되는 게 다 이제 고로 들어가는 거죠. 진술축미에서 이제 진토는 수의 고장지죠. 술토는 화, 그 다음에 축토는 금의 고장지, 지장간 중기에 해당하는 게 전부 고장지에 해당되겠습니다. 계수가 이제 미토를 깔고 있는데 그 계수는 하늘에서 내리는 이건 비죠. 그죠? 그리고 이 미는 이제 양력으로 치면은 장마철에 해당되는 이제 7월 달에 해당되는데 이걸 계미일주를 그림으로 본다면 이런 식의 그림이 되겠죠. 예. 남녀 이제 신사숙녀가 이렇게 비가 오는 날 우산 받치고 있는 거죠. 예. 목의 고장지니까 목이 이제 나무가 땅 속으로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계미일주는 화초를 잘 키운다, 못 키운다? 예, 잘 못 키웁니다. 그렇죠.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이제 그 자의적 글자의 뜻, 자의로 본다 그러면 목고니까, 예, 목고니까 화초 키우기는 쉽지 않겠다. 계미일주 말 잘합니다. 그리고 실제 계미일주 만나게 되면은 굉장히 말수가 적어요. 그리고 반듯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미일주는 미토가 편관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제 조직사회에 적응을 잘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일지는 부부궁인데 묘죠. 그죠? 묘지니까 이게 부부관계가 유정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명에서 이제 식관 독립이라고 해서 지금 그 을목이 식신이죠. 여자 입장에서는 자식에 해당이 돼요. 그 다음에 기토는 남편이죠. 고장지에 자식하고 남편하고 같이 있죠. 이걸 식관독림이라고 하는데, 식관독림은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겠지만 이거는 대부분 이제 혼전 임신 뭐 이렇게 보는 경향이 많습니다. 왜? 식관독림으로 이제 보는 겁니다. 자식을 땅속에 묻었죠. 그 자식 관련돼서 좀 약간 아픔이 있어요. 계미일주 여명 입장은. 편재가 이제 식신생재형이죠. 지금 을목이 정화를 생해주죠. 식신생재형이니까 내가 노력을 해서 재적인 성취를 하는 것, 반듯한 노력을 좀 열심히 해서 그렇게 보는 스타일의 계미일주 이렇게 볼 수 있겠고, 편관이 대좌 묘궁이죠. 관대지에 있어요. 관대지는 이건 시험 합격을 의미하는 거고 자기 우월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출세지향적인 것이고, 여명 입장에서는 관성이 지금 관고죠. 고장지로 들어갔죠. 예, 그래서 부부관계는 그렇게 유정하기는 쉽지 않겠다. 직업적으로는 전문 직장인이 가장 많습니다. 가장 많고, 그 다음에 군인, 경찰, 종교인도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개인 사업가. 특히 교사들 계미일주 많습니다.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교사들 많아요. 예. 부동산 관련 건축 잘 맞습니다. 자, 이런 계미일주인데 이 일주론은 그냥 일주론일 뿐이에요. 그냥 이렇게 전체적인 어떤 그런 교집합적인 부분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고, 이거는 사주 8글자 중에서 2글자만 본 거죠. 그러니까 일주론만 본다 그러면 그냥 일반적인 얘기, 일반적인 얘기. 예, 이거는 뭐 일주론을 가지고 사주를 보면 맞지 않아요. 전체를 다 봐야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지금 연지, 월지, 시지, 그 다음에 연간, 월간 시간이 지금 없잖아요. 이걸 다 대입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심화과정이라고 제가 써놨어요. 심화과정. 이건 약간 초급 단계를 조금 뛰어넘은 겁니다. 그래서 운에서 이제 오는 것도 있겠죠. 그래서 천간지지를 계미일주에 전부 대입을 해보는 겁니다. 천간부터 대입을 한번 해보면, 자, 계미일주가 갑을이 있겠죠. 그죠? 갑을이 있어요. 이 계수 입장에서 갑을은 이거는 뭐냐면, 자, 여기 진신이라고 써놨죠. 제가. 진신은 적천수 진가론에 이제 있는 진신론인데, 이거는 이제 계수 입장에서 도움을 주는 천간을 의미해요. 이게 갑목을목이에요. 그 다음에 무토기토. 계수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영향을 주는 거는 갑목을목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무토기토예요.
계수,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병화에 영향을 주기가 쉽지가 않죠. 정화나, 그죠? 일단은 계수는 하늘에 떠 있는 거니까 그 땅에 붙어 있지 않는 거예요. 지금 근데 갑을목 무기토는 자, 비가 오면 당연히 땅 위로 떨어지겠죠. 무토기토 위로. 그래서 이 무토기토에서 갑을목이 성장 발전하는 거잖아요. 그죠? 어쨌든 이 갑을목은 식신상관에 해당이 돼요. 계미일주가 천간에 갑목, 을목을 갖고 있다 라고 한다 그러면 말 잘합니다. 언변이 뛰어나고 직업적으로는 교사가 아주 적성적으로 맞아요. 그리고 실제 계미일주 천간에 갑을목이 떠 있다. 교사들 무진장 많습니다. 실제요. 예, 많아요. 교사가 아니면 어떤 경우냐? 말로 벌어먹는 직업, 상담가 아니면은 영업 전문직 이쪽 계통이에요. 예. 그래서 갑을목이 온다 그러면 굉장히 언변에 뛰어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직업적인 예측이 충분히 가능하겠죠. 예. 그리고 굉장히 부지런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계미일주가 만약에 인월에 태어났다. 이건 말 엄청 잘하겠죠. 갑을목이 여기 월지에 통근한 것이 가장 힘이 세요. 월지에 통근한 천간이 가장 세력이 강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격국에서도 우리 그 격국 많이 배우셨죠? 격을 정하는 거는 월지의 지장간에 투간한 천간을 격국으로 삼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격국에서도 해당이 되는 건데 어쨌든 인월이나 인이나 묘월에 태어난 갑을목이 이렇게 뭐냐면 계미일주가 떠 있다고 한다 그러면 이거는 말로 벌어먹고 사는 직업을 가진 계미일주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좋은 겁니다. 이거는. 갑을목이 없는데 만약에 운에서 왔다. 갑을이. 그럼 이 시기에 굉장히 이 사람은 활동적인 어떤 그런 시기가 되는 거예요. 대운은 10년, 세운은 1년간. 예. 계미일주가 말수가 적어요. 굉장히 차분합니다. 예, 굉장히 좀 온화한 성격을 갖고 있고 굉장히 적극적이지가 않아요. 예. 직장에서도 활동적인 직장을 갖지가 않습니다. 대부분이 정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병정.
자, 병정은 지금 계수 입장에서는 이거는 재성에 해당되죠. 계미일주가 굉장히 전형적인 직장인이 많은데요. 만약에 이 병정이 떠 있다 그러면 지금 요 계미일주 미토 안에도 지금 정화가 있죠. 일로 통근이 되어 있죠. 통근이란 얘기는 천간이 뿌리를 내렸다, 힘을 받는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쨌든 이 지금 계미일주 자체에 이 미토의 지장간에는 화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계미일주와 천간에 병정화가 떠 있다고 한다 그러면 이 사주는 지금 보면 계미일주가 전문 직장인이 많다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구성이 되면 개인 사업으로 갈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일주론만 가지고는 사주 판단의 여러 가지 요소가 매우 좀 위축되고 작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봐야 되는데 어쨌든 이 병정화가 떠 있다 그러면 이 계미일주는 물론 뭐 대학 졸업하고 뭐 30대 뭐 회사 들어갈 수 있지만 오래 버티지를 못해요. 왜? 재적인 욕심이 너무 많기 때문에 월급에 만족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뭐예요? 개인 사업을 하던가 전문계통의 자영업으로 나가는 거죠. 본인의 능력이나 자격 그런 걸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계미일주가 병정화가 떠있는 계미일주라고 무조건 개인 사업을 하느냐, 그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직장을 가더라도 오랫동안 직장 생활을 하지를 못해요. 예, 못합니다. 그 다음에 무토기토. 자, 무토기토는 진신이에요. 지금 여기 보시면, 자, 진신은 무토기토, 제가 여기 빨갛게 써놨죠. 계수 입장에서 무토기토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왜? 계수는 천간은, 이 계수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죠. 무토기토에 다이렉트로 영향을 주는 거죠. 서로 주고받는 거예요. 관성이지만, 관성임에도 불구하고 무기토는 굉장히 서로 간의 관계가 아주 좋은 관계, 그리고 이제 서로 간에 어떤 도움을 주고받는 그런 상생의 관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계수 입장에서 무토기토가 이건 관성이죠. 직업이나 직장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죠? 자, 개미인데 요 미토 안에 기토가 있죠? 무기토는 이미 미토의 통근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힘 센 거예요. 이렇게 되는 계미일주는 거의 99.9% 전형적인 직장인입니다. 이렇게 계미일주가 무기토가 떠 있는 사람한테 너 당신의 회사 그만두고 그만둬라 해도 안 그만둬요. 자영업 하라고 해도 안 합니다.
잘 맞아요, 조직사회. 그렇기 때문에 이 계미일주가 무기토를 가지고 있다. 그런데 월에 을목 갑목이 있다. 이거는 뭐 거의 그냥 교육계통이라 보시면 돼요. 전형적인 직장인인데 무슨 직장인? 말로 먹고 사는 직장인. 그게 뭐예요? 교사, 교수, 그 다음에 전문 영업직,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면 전형적인 직장인이다, 이렇게 판단해도 됩니다. 근데 무기토가 없어요. 여기 천간에. 그러면 전형적인 직장인의 계미일주가 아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계미는 지지일지에 이 미토라고 하는 관성을 깔고 있기 때문에 조직사회에는 적응을 잘 합니다. 그런데 이제 만약에 운에서 들어왔다. 기토나 갑목이, 기토나 무토가 이렇게 되면 이 시기에 관성을 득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냐? 이직, 그 다음에 직장 생활의 어떤 조직사회, 안정된 조직 직장 생활, 요런 기간이 되겠죠. 대운 10년, 세운 1년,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금하고 신금. 자, 경신금은 계수 입장에서는 인성이죠. 그죠? 학업이나 명예, 계약을 의미해요. 만약에 이렇게 떠 있다 그러면 굉장히 공부를 잘하는 계미일주, 인성이 뒷받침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여기 뭐 신월에 태어났다. 이거는 뭐 확실하죠. 통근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쨌든 이 천간은 지지의 뿌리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 그래서 통근이에요. 통근되지 않는 천간은 의미가 없어요. 왜? 천간은 실체적인 것보다는 좀 이상적이고 정신적인 거죠. 이념적인 거고. 그런 것들이 지지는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바탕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계수, 임수가 이제 올 수도 있겠죠. 이렇게 구성이 되면 굉장히 좀 한 고집하는 거예요. 한 자존심하고. 이건 비견겁재인데 비겁이 세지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 주장이 강해지는 거죠. 예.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주론 계미일주인데 천간을 다 대입을 해봐야 돼요. 예. 그래서 천간에 어떤 천간이 있느냐에 따라서 이 계미일주의 양상은 아주 바뀝니다. 180도 바뀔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냥 일반 논의에 불과하다라고만 알고 계시고, 지금까지 계미일주에 대해서 인터넷 유튜브로 일주론만 주구장창 했던 어떤 그런 공부만 했다 그러면 하나도 안 맞아요. 제가 강의하는 거 잘 들으셔야 정확한 일주론을 공부하는 것이지, 일주론만 본다고 해가지고 계미일주를 다 파악이 됐다? 전혀 아닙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지지 12개를 또 대입을 해보는 거죠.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수뢰. 지지는 형충회합으로 작동이 돼요. 형충회합 공부 많이 하셨죠? 귀가 딸도록. 자, 형은 뭐 아시죠? 인신사 축술미 대표적인 거. 축은 육충, 회는 삼합, 방합을 의미하고 합은 육합이에요. 이것이 이제 그러면 파해는 어떻습니까? 작용력이 물론 있긴 하지만 약해요. 그래서 여기서 다루지도 않겠습니다. 그래서 형충회합이 되는 건지를 봐야 돼요. 그러면 이제 계미일주는 일지가 미토죠. 그러면 이제 자, 쥐띠다. 쥐띠가 아니고 만약에 자가 원국에, 원국이라는 건 사주 팔자를 원국이라 그러죠. 원국에 없는데 운에서 들어올 때도 있겠죠. 그럼 자, 그러면 이 원국은 그대로 있는 거고, 만약에 여기 자수가 있다면 움직이지 않죠, 얘는. 근데 만약에 운에서 자가 왔다. 세운에서, 대운에서. 그러면 이 자는 연지, 월지, 일지, 시지 순으로 작동을 하는데, 이것을 지금 대운 같은 경우에는 이건 실제 작동하지는 않아요. 이건 암시예요. 이거는 이제 체의 영역으로 이렇게 보는 그 경향이 좀 요즘 많이 있죠. 채용이잖아요. 그죠? 채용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채용. 채는 뭐냐면 사주 원국을 채라 그래요. 용은 뭐냐? 이거 세운, 대운. 예. 근데 이제 이 대운까지 채로 보기도 합니다. 그게 또 제가 볼 때는 맞아요. 그래서 이 대운은 하나의 암시로 보는 거예요. 암시. 자, 그러면 자수가 세운에서 왔다. 그러면 이 세운은 그대로 연지, 월지, 일지, 시지 순으로 가면서 작동이 되는데, 그러면 결국은 미토를 만나겠죠. 그죠? 다른 글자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자미, 이거는 뭐 특별하게 없죠. 형충회합에. 이거는 작동이 되지가 않아요. 자미. 뭐 원진 정도인데 좀 약합니다. 예. 자, 축. 자, 충미충이죠. 이건 충이니까 육충에 해당되니까 작동이 돼요, 안 돼요? 작동이 됩니다. 근데 계미일주가 만약에 소띠예요. 축토. 이거는 충이 됩니까? 충이 안 되죠. 이거 원충이라 그래서. 이게 충이 해당되지가 않아요. 충은 붙어 있어야 돼요. 계미일주가 만약에 축월에 태어났어요. 충미충이 될까요? 되죠. 축시에 태어났어요. 충미충이 성립이 돼요. 충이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평생 충미충입니까? 아닙니다. 이 충은 충이지만 작동하지가 않아요.
아니, 충인데 왜 작동이 한다고 했잖아요. 왜 작동이 안 돼요? 충인데? 이거는 원국에 있는 충은 평상시에는 작동하지가 않아요. 예. 여러분 지금 이런 말 처음 들어본 사람도 있을 거예요. 공부를 많이 한 사람 중에서도. 그러니까 이 공부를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이 충은 사주 원국에 있는 충은 평소에 작동한다 안 한다? 작동하지 않아요. 않습니다. 그럼 언제 작동하느냐? 운에서, 세운이나 대운에서, 아까 대운은 채로 본다 그랬죠. 세운에서 축이나 미가 오는 경우에 이때 축미충이 작동하는 거예요. 언제? 1년 동안. 아니 그러면 만약에 무슨 계미일주가 축월에 태어났거나 아니면 축시에 태어나면 이 사람은 평생 그러면 축미충이 되는 거냐? 말도 안 되는 거죠. 그거는. 이건 평소에 작동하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 이런 주장도 있었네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이거를 잘 알아두시면 사주 명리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되고 실제 이걸 모르는 사람도 많습니다. 예. 그래서 축미충은 붙어 있어야 되고 원국에 있는 축미충은 평소에 작동하지 않으며 세운에서 축이나 미가 올 때 축미충이 작동을 한다. 그러면 축미충이 만약에 축 세운이에요. 그러면 자, 작동이 되겠죠? 그러면 아주 복잡한 양상이 벌어져요. 자, 축토 안에 지장간이 뭐죠? 계신기죠. 미토정을 이게 다 나와요. 나와서 지금 천간오합 있죠. 갑기일경 병신 정인 무계합. 천간오합 여러분 잘 아시죠 이거? 예. 이거 뭐 초보자들 다 아는 거니까. 이렇게 합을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 축토의 계신기 무계합하죠. 신병신합하죠. 기 갑기합 하잖아요. 그죠? 자, 미토 정 정임합을 하죠. 을 을경합 기 갑기합을 해요. 이렇게 해서 이게 다 지금 음이죠. 그죠? 만약에 계미일주가 양의 천간 갑병무경임을 천간에 갖고 있다 그러면 얘네들하고 전부 합을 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합이 되는 요 천간들은 얘는 실로 보는 거예요. 나가요. 실로 봐요. 1년간. 평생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1년 동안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조심해야 돼요.
만약에 병화가 있었다. 그럼 이렇게 병신합을 하죠. 이렇게. 얘는 그럼 잃는 거예요. 계미일주가. 이 병화는 계미일주에서는 재성이죠. 돈이 나가는 겁니다. 예. 아파트 계약했어요. 돈 나가죠. 계약금. 주식 투자해서 돈 나가잖아요. 그죠? 그런 식입니다. 애 결혼했어요. 돈 나가죠. 그런 겁니다. 뭐 돈 나가는 걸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하여튼 그런 식으로 보셔야 돼요. 만약에 기토가 나왔다. 이거는 이직이겠죠. 관이 나가는 거니까. 그래서 충미충이 되면 아주 복잡한 양상이 벌어지는 겁니다. 아주 복잡한 양상이. 예, 그래서 이거는 수학 1차, 2차, 3차 방정식 풀듯이 하나하나씩 대입해서 풀어봐야 돼요. 자, 충이 됐네 1차. 자, 지장간이 나오네 2차. 합이 돼서 나가네 3차. 그죠? 4차까지도 갈 수도 있어요. 대운, 세운까지도 이걸 다 본다 그러면 아주 복잡한 겁니다. 자축, 인. 자, 인미 뭐 없죠? 없어요. 인묘. 자, 이 묘는 해묘미의 반합이죠. 해묘미. 삼합의 반합은 작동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 묘도 만약에 계미일주가 토끼띠다 그러면은 이 묘미 요 합은 되지가 않죠. 원합이니까. 근데 계미일주가 묘월에 태어났거나 묘시에 태어났어요. 그럼 묘미 이거는 합이 되죠. 해묘미 반합이에요. 반합, 반합. 자, 이 목이죠. 계수 입장에서는 식신상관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 묘미가 이렇게 옆에 붙어 있다, 미토에 그렇게 본다 그러면 이 사람은 굉장히 활동적인 사람으로 볼 수 있어요. 이 반합은 이걸 다 가지는 거예요. 식신상관, 관성. 그죠? 만약에 묘가 여기 없는데 운에서 왔어요. 자, 묘미가 얘는 세운에서 왔어요. 그러면 얘가 제가 아까 연지, 월지, 일지, 시지 순으로 작동한다 그랬죠? 그럼 요 묘는 미랑 만나겠죠? 그럼 얘는 1년 동안 이 묘미라고 하는 목이 있으니까 뭔가 새롭게 일을 벌리는 거예요. 이 특정한 해 1년 동안. 생각만 가지고 행동으로 안 옮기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일을 벌린다니까요. 벌려요. 마음속에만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묘가 있는 경우에도 작동이 돼요. 자축이묘 진. 자, 진미 이거는 파 정도인데 이거는 뭐 깨트릴 파인데 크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자축이묘 진 사. 자, 삼이 없죠. 이거는 형충회합에 해당되는 게 없어요. 뭐 운에서 와도 작동되는 게 없죠. 작용력이 없습니다. 오. 이건 오미 합이죠. 이건 육합에 해당되는 거죠. 이거는 작동이 돼요. 제가 형충회합은 작동한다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계미일주가 만약에 5년이 왔어요. 말띠에가. 그럼 오미합을 하겠죠. 오미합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 미토는 이거는 관성이죠. 오는 이거는 재성이잖아요. 그죠? 관성과 재성이 묶이는 거예요. 이거는 잃는 것은 아닌데 묶이기 때문에 답답해요. 그래서 금전적으로 묶여요. 그 다음에 직업적으로 좀 답답함이 있어요. 왜 특별히 이상하게 올해는 왜 회사만 가면은 답답한 그런 특별히 그런 때가 있죠. 직장을 옮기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경우 좀 답답함이 있죠. 돈이 필요한데 돈이 잘 안 벌리는 특정한 해가 있겠죠. 그게 그런 겁니다. 아니면 돈이 묶인다는 거는 내가 뭔가에 투자를 한다던가 아니면 아파트나 뭐 상가를 샀는데 내 돈이 들어갔어요. 돈이 묶였죠. 그런 겁니다. 예. 그래서 이건 뭐 잃는 건 아니고 답답함이 있어요. 자, 미, 오, 미, 미, 미 뭐 없죠. 그 다음에 신, 신미 뭐 없잖아요. 그죠? 작동이 없어요. 유, 유미 뭐 없죠. 그죠? 해당이 없습니다. 신, 유, 술. 자, 이거 술미 이건 형이죠. 형은 작동이 됩니다. 형은. 자, 술. 계미일주가 개띠예요. 자, 이거는 술미형이 작동되지 않죠. 이건 떨어져 있으니까. 만약에 계미일주가 술월이나 술시에 태어났다. 이거는 형살이 있는데 이게 평상시에 작동해야 하네요? 안 합니다. 아까 충이랑 마찬가지예요. 축토나 똑같아요. 충미충이 있다고 해서 작동하지가 않아요. 평상시에. 그 다음에 계미일주가 술월이나 술시에 태어났다고 해서 술미형이 작동하지가 않아요. 평상시에. 그럼 언제? 같은 글자가 운에서 왔을 때, 어떤 운에서? 세운에서. 개띠거나 아니면 양띠해에 이 형살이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그럼 충하고 비슷해요. 자, 형이라는 어거지를 맞추는 거예요. 그러면 형살이 있는 해는 그냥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자, 술토의 지장간 신정무죠. 자, 그러면 여기 천간오합, 갑기일경, 병신, 정임, 무기합의 형태로 합을 하는데, 자, 병신 합을 하죠. 정임 합을 하죠. 무기합을 하잖아요. 그죠? 미토의 정임합, 을경합, 갑기합. 이렇게 해서 합이 돼서 나가는 건 아까 얘기했지만 이건 실로 보는 거예요. 형살이 있는 해에는 굉장히 건강관리에 유의를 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그 뭐냐면 충하고 좀 틀리게 이상하게 몸이 좀 아프고, 그 다음에 잔병치레가 있고, 그 다음에 다치기도 하고 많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활동성을 좀 줄여야 돼요. 형살이 있을 때는. 어쨌든 술토는 작동을 한다. 그렇다고 해서 계미일주가 개띠는 작동하지 않지만 이것이 만약에 옆에 붙어 있다고 하면 작동을 해요. 예.
술해, 해미, 이건 해묘, 미 삼합에 이거 반합 아닙니까? 해미, 묘가 빠졌죠. 여기 정기에서 이거는 뭐냐면 자오묘유가 있어야 돼요. 인오술 화죠. 사유축 금국이고, 그 다음에 신자진 수국, 해묘미 목국인데 이 자오묘유가 포함되어야 작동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끝에만 붙었잖아요. 그죠? 해미, 이거는 반합이 작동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무런 영향력이 없는 거죠. 예. 계미일주 전반적으로 제가 봤는데 어쨌든 이렇게 일주론만 가지고는 한계가 있으니 전체적으로 다 대입해서 풀어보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